안녕하세요, 웍스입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날씨가 좀 더워졌습니다. 낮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반팔만 입고 다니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아무래도 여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옷에다가 돈을 쓰는 것보다는 신발이라던가 액세서리라던가 이런 거에 돈을 쓰는 비중이 점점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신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사고 싶은 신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장바구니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공유해드리면서 요즘 신발이 어떤 게 좀 트렌드고 어떤 게 좀 잘 나가는지 이런 것도 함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한강을 다녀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한강 가서 오늘 이 컨텐츠를 찍으려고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찍은 게 다 날라갔어요. 음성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망했습니다. 근데 날씨가 정말 좋고 맑은데 해는 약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해가지고 되게 소풍 나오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운동하러 나오신 분도 되게 많았는데 특히 런닝하러 나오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냐면 제가 처음으로 사고 싶은 신발이 바로 런닝화라서 그렇습니다. 바로 포스트 아카이브 팩션과 온러닝의 콜라보 신발인데요. 온러닝의 클라우드 몬스터 2를 베이스로 포스트 아카이브 팩션이 디자인한 그런 신발입니다. 일단 포스트 아카이브 팩션, 파프라는 브랜드에 대해 먼저 얘기를 좀 해보자면 그 LVMH Prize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 농구나 축구 같은 이런 구기 종목 신인상 같은 이제 패션계의 엄청 커다란 상이거든요. LVMH 그룹, 루이비통, 디올 이런 거 갖고 있는 전 세계적인 패션 대기업에서 신인 디자이너들을 꾸준히 발굴하기 위해서 매년 하고 있는 그런 신인상 같은 건데, 거기에 semi finalist까지 올라간 이제 임동준 디자이너가 전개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브랜드입니다. 아무래도 국내보다 해외에서 먼저 알려진 디자이너다 보니까 국내에서의 인기보다는 해외에서 인기가 더 높습니다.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되셨지만 루이비통의 버질 아블로도 이 파프의 엄청난 팬이었다고 합니다. 에이셉 라키가 실제로 이 파프의 플래그십 스토어 약수에 있거든요. 거기를 방문해서 큰 이슈가 되기도 했고요. 퍼렐 월리엄스라던가 국내에서는 뭐 키드밀리, 창모 이런 래퍼들이 shout out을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되게 좀 기형적이고 조형적인 제품들을 만드는데 이 파프가 컬렉션 라인은 자기들이 표방하는 그런 곤조를 내세우면서 계속해서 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수익성 측면도 중요하니까 계속해서 스포츠 브랜드들하고 콜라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온이라는 브랜드를 한번 살펴보자면 이 브랜드는 런닝화를 좀 주력으로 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스위스 기반의 브랜드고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런닝 붐이 일면서 엄청나게 급격하게 성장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우스갯소리로 뉴욕 가면 거의 90%는 온을 신고 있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 온러닝에 되게 다양한 런닝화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번에 파프는 클라우드 몬스터 2라는 모델로 콜라보를 했죠. 온 신발 가격대는 전체적으로 한 10만원대에서 20만원대 요 정도인데 이번 파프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거의 한 20만원 후반대에 발매를 했고 해외가는 260달러인가 그 정도 했습니다. 물론 이 신발이 예쁘다 보니까 지금 resell가가 붙어가지고 거의 한 40만원 후반? 50만원대에 거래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거의 60만원대까지 간 걸로 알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resell 붙는 신발을 웬만하면 안 사자는 주의인데 몇백만 원 주고 나이키 신발 사느니 차라리 명품 브랜드 신발 신자 요런 마인드인데, 이거는 그렇게 resell이 많이 붙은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아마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신발은 블랙하고 아이보리 두 가지 컬러로 발매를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아이보리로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런닝화들이 패션 아이템으로 기능한 지가 꽤 오래됐잖아요. 고프코어 붐이 엄청 일면서 뭐 살로몬이라던가 아니면은 호카오네오네, 뭐 로아 이런 브랜드들이 엄청 인기가 많았는데 한동안 좀 주춤했죠. 그런데 이번에 온러닝 PAF 이 제품을 계기로 다시 좀 이제 런닝화 붐이 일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저는 지금 여기 현대백화점에 왔는데 뭐 쇼핑하러 온 건 아니고 그 멤버십 분 중 한 분이 이번에 구동화를 사셨다고 해가지고 만나는 김에 좀 이제 보여주신다고 하셔서
우리 얼굴이 이렇게 나오나요? 아, 뭐 상관은 없는데.
얼굴 뭐 약간 이렇게 할까요?
아니 뭐 상관없는데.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좀 이따가 자세하게 이제 밥 먹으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포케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도 요즘 다이어트 중이지 않습니까? 다이어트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딴 거 먹는 거보다는 살이 안 찌니까 포케 먹으러 왔고요. 그 기웅님 이거 신발 한번 보여주시죠.
열어볼까요?
네네, 신발 좀. 아니요, 예쁘네요.
되게 예쁘네요.
네, 이거 앞코가 불거스름한 게. 아, 여기 뒤에 약간 이게 아식스처럼 돼 있고. 굽이 꽤 있네요.
그러게요.
네.
키높이 딱 좋겠어요.
되게 어색하시네요. <laughs> 예쁜 신발.
원래 그렇죠 뭐.
이게 아마 얼마였죠? 한 50, 40만 원대?
48만 원, 9만 원 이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뭐 할인해가지고 좀, 예.
네, 44만 원쯤에 구매한 걸로.
예. 예쁜? 버전이 세 가지가 있는데 사실 저도 이걸 다른 버전을 구매를 했었어요. 그 뉴진스가 신은 버전을 구매를 했다가 제가 발 등이 약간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그런 발 모양이라서 환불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안타깝게도 소개를 못 해드리고 대신 기용님이 이 모델을 사셔가지고 약간 발렌시아가 스테로이드 더비가 생각이 살짝 나는 그런 쉐입인데 물론 그거보다는 아무래도 작죠. 다이어트를 위해 이렇게 포케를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웍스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 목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4시까지 반얀트리 스파를 가야 되는데 지금 벌써 3시라 가는데 한 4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원래는 제가 오늘 좀 추천할 신발을 소개를 해드리고 출발하려 했는데 앞에 일정이 조금 밀리는 바람에 시간이 촉박해서 일단 빨리 스파를 빨리 가서 스파를 받고 오늘 추천해드릴 만한 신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전 지금 여기 반얀트리 가서 이거 스파 받고 아는 분 잠깐 만나가지고 얘기 좀 하다가 저희 오랜만에 제가 나온 학교를 왔는데 여기가 그 동국대거든요. 지금 부처님 오신 날 기념해서 이렇게 예쁘게 연등을 달아놨습니다. 제가 1호 학번인데 아직 학교에 좀 올 일이 아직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와야 됩니다. 이렇게 학교에 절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여기 저기 위로 올라가면 더 예쁜 게 많은데 제가 지금 좀 다친 데가 있어서 오늘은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할 거 다 하고 다시 집에 왔습니다. 제가 또 다음으로 구매하고 싶은 신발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둘 다 나이키와 콜라보 신발입니다. 첫 번째는 보디라는 브랜드와 나이키의 콜라보 슈즈예요. 보디라는 브랜드가 이제 생긴 지 4년밖에 안 된 뉴욕을 기반으로 한 빈티지 베이스를 전개를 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뭐 보디 옷 예쁜 거야, 옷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다 아는 그런 얘기인데, 이 빈티지 베이스라 하면은 비즈빔이나 캐피탈, 생미카엘 뭐 이런 브랜드들이 딱 떠오르시죠. 근데 이런 브랜드들하고 이 보디가 다른 점이 뭐냐면은, 앞서 말한 브랜드들은 되게 남성적인 그런 디자인을 많이 뽑는다 하면 이 보디는 굉장히 약간 여성스러운 genderless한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듭니다. 뭐 디자인적으로 실루엣이 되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옷이 대부분 자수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 자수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되게 익숙한 자수가 들어가요. 꽃을 수놓은 그런 자수나 마치 자개장을 떠올리는 그런 자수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면은 이거 뭐 할머니 옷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전 세계적으로 정말 잘 나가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이 보디가 나이키랑 콜라보를 한번 했습니다. 나이키에서 70년대 단종된 럭비화인 아스트로그래버라는 모델을 베이스로 디자인을 했는데요. 컬러는 두 가지로 발매가 됐습니다. 블랙하고 아이보리 두 가지로 발매를 했는데 코르테즈가 떠오르는 디자인이라서 그냥 어떤 코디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신발입니다. 발매가는 160달러에 발매를 했는데 이렇게 범용성이 좋고 신발이 예뻐서 지금 resell가가 거의 한 3, 4배가 뛰었습니다. 거의 한 50만원대에서 60만원, 70만원대까지 거래되고 있고요. 블랙은 전체적으로 가죽 질감에 아이보리 swoosh가 들어가고요. 아이보리 컬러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 블랙 swoosh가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뭔가 되게 이런 보디라는 브랜드랑 정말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만든 것 같아서 아마 저는 구매를 한다면 블랙 컬러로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나이키와 스캇의 콜라보입니다. 나이키와 스캇은 그냥 발매했다 하면은 무조건 대박나는 그런 조합이죠. 근데 이번 콜라보가 기존의 콜라보랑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원래는 조던 1 로우라던가 아니면 조던 6 이런 나이키의 기존에 존재하는 그런 신발들에 약간 스캇이 디자인을 해갖고 발매를 했다면, 이번 신발은 스캇의 시그니처 슈즈입니다. 마치 르브론이 자신의 시그니처 슈즈를 발매하고 코비 브라이언트가 발매를 했던 것처럼 스캇의 최초의 시그니처 슈즈고 스캇만의 고유한 신발이 탄생을 했습니다. 귀여운 벨크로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전체적으로 스캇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다크 모카 컬러가 전체적으로 배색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또 귀여운 이런 낙서가 들어가 있죠. 이거 스캇만의 시그니처죠. 사실 요즘 나이키 붐이 거의 꺼져가지고 이번에는 좀 정가에 구매를 할 수 있을까 하고 드로우를 해봤는데 역시나 광탈을 하고 구매하고 싶어서 시세를 보니까 지금 거의 한 4-5배가 뛰었더라고요. 지금 거의 한 80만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것 같은데, 특히 제 사이즈는 발이 커가지고 더 비싸더라고요. 이 신발 진짜 이번 여름에 이런저런 바지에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신발인데, 특히 요즘 약간 workwear가 트렌드니까 W 카펜터나 아니면 chino에다가 정말 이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구매를 정말 고민하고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 구독자가 이제 거의 시작한 지 한 4개월 가까이 돼가는데 벌써 1000명을 넘었습니다. 전부 다 여러분 덕분인 것 같고요. 앞으로 더 발전하고 좋은 패션 영상들, 이런 빠르게 패션 트렌드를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가지고 오는 그런 웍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안녕!